안녕하세요, 전쓰트입니다. 오늘은 지팡이로 먹을게요. 아이, 아이. 자, 그래서 오늘 해볼 거는요, 항복을 해보겠습니다. 오늘은. 아니, 대장군 원툴이신가 진짜? <laughs> 다섯 판 연속 대장군이거든요. 지금 스타트가 대장군밖에 안 나오는. 이 뭐지 도대체? <laughs> 복원? 아니, 이거 누가 봐도 대장군이잖아. <laughs> 누가 봐도 대장군이잖아. 일단 선봉대 받고. 어? 이거 그럼 팔아야겠다. 이거 가렌 나오면 팔아야겠는데? 행운이 여기 하나 있고 두 명, 세 명? <laughs> 행운 선받자가 세 명이거든요 지금. 그냥 행운이 아니고 행운 선받자가 세 명이에요 지금. 어질어질합니다 지금. 오 대 장군 일단 모였어요. 렙업은 안 쳐야겠다. 그냥 이깁니다. 비에프 소드 나이스. 어? 육광신도 되는데 이러면? 자연스러운 만남을 추구를 할게요. 이거 렙업을 치고 육 대 장군을 받을게요. 어, 카타리나 페오가 벌써 집혔네? 이거 그 명사수 받아야 되거든요, 육 렙에. 일단은 근데 니달리 이거 삼성을 띄워야 되고. 네, 좋습니다. 한번 대장군의 원한을 좀 풀어주겠습니다 이번 판에. 어, 쇼진 나왔다. 어? 무대까지 되겠는데요 이거? 일단은 이거 냅두자. 명사수를 받는 게 또 아니라서. 아닌가, 그냥 줄까? 아이, 그냥 주자 복원. 예, 앞라인 있잖아 딴 것도. 일단 돈을 모아가지고 오십 원 킵으로 니달리 찾을게요 나머지. 벨트는 끝까지 아껴야 되는 게 뒤집개가 나올 수도 있기 때문에. 근데 칼날부리까지도 뒤집개 안 나온다 그래도 아껴야 돼요. 왜냐면은 육 스테이지에 뒤집개가 나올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못 씁니다. <laughs> 그게 유루바거든요. 아, 이거 잔나에 쓰지. 잔, 자, 자, 이거 잔나에 들어갑니다. 잔나. 오케이. 와, 진짜 세다. 용발톱이긴 한데. 아, 근데 이거, 아, 붙었어. <laughs> 이걸 줘야 되네. 아, 세긴 셌는데 여기가 더 셌다. 피 백이라서 육 렙에. 명사수 있었으면 이겼겠죠. 지금 이거 오십 원을 모아서 이거 니달리를 찾아야 되기 때문에. <laughs> 첫 초밥 벨트가 큰 그림이었다? 그거까진 아니에요. <laughs> 오케이. 오, 니달리 한 마리 남았어. 일단 자르반 띄우고 일단 삼 템이 됐거든요. 니달리 하나 찾자. 오케이, 카타리나. 그렇지. 아씨, 요거지. 이게 대회에서 이러지. <laughs> 대회에서 이러지 진짜. 아, 개 아깝다. 이거 이길 수 있었는데. 오히려 좋아요. 삼 연, 삼 연패 좋아요 오히려. 렙업 치고 명사수 받자. 복원무대 대장군 세트. <laughs> 복원무대 구대장군 세트. 그거 갈 수도 있을 것 같은데? 복원무대 구대장군 세트. 이거 템 빼고? <laughs> 오케이. 그러니까 질 수가 없죠. 이거 봐, 연패 또 깨졌어. 아, 대회에서 예능덱 안 했어요. 저는 그 대회를 약간 서로 약간 슬슬 삼성작이나 보고 그런 분위기일 줄 알고 갔는데 그런 식으로 게임을 했더니 어? 어? 하고 보니까 이제 육 등 팔 등이었어. 이미 두 판이 끝났어. 정신 차리고 보니까 세 번째 판이라도 야 이거는 큰일났다, 야 진짜 큰일났다 그래가지고 세 번째 판은 순방이라도 해자. 에? 순방이라도 최소한 해야겠다 이거. <laughs> 그랬는데 운 좋게 일 등을 해가지고, 예. 마지막 판이라도 일 등을 해서 어? 야! 어? 그렇지! <laughs> 하나 더? 그렇지! <laughs> 진짜 어이가 없네. 데미지는 이 정도면 충분하고 그것도 봐야 돼. 사미라한테 줄템도 봐야 되거든요. 오케이. 오케이, 나이스. 오케이. <laughs> 아니야, 세트랑 사미라 둘 다 쓸 거예요. <laughs> 구대장군의 끝판왕 벨트만 먹자. 벨트가 근데 이게 인기가 있는 템이 아니라서 무조건 먹을 것 같거든요, 제가 봤을 때. 렙업 치고 이거 영혼이랑 명사수, 아니 영혼이랑 암살자 같이 받아줄게요. 와, 여기는 무슨 뭐 선받자도 아니고 사 다시에 니코 삼성 어떻게 띄우냐 저거 사 다시에? 오케이, 그래도 세요. 아, 야야야야야야. 오, 다행이다. <laughs> 사 다시에 선받자가 없이 니코 삼성을 띄운다고? 오케이, 가렌 떴고 이거 그러면은 대장군을 하나 뺄까? 일단 망토 줄게요. 이거 대장군 만들자. 오케이. 오케이, 아칼리, 아칼리. 야야야야. <laughs> 아이씨, 딜바. 아, 졌어. <laughs> 졌어. 아, 까비. 오케이. 일 코짜리 가렌을 먹을 리는 없지. 대장군 세트랑 대장군 쌈이랑 같이 갑니다. 이러면 이거 요네 대장군 만들어주자. 종합 선물 세트로다가. 오케이. 그러면은 지금 뭐갑이냐? 트린다미어만 더 먹어도 구대장군이 일단 돼요. 이거 무조건 일 등 할 것 같은데요, 제가 봤을 때는. 오케이, 이거, 아, 이거 그, 그 암살자 이거 가렌을 엿다가 놓자. 예. 아, 세긴 세. 어. 한 번 더? 아이씨, 나 그냥 날렸네. 아니, 저 니달리를 좀 가둬놓자. 티모 막아버리자, 아예. 아, 일단 대장군 두 개 만들어 놓으니까 되게 든든하다. 오케이, 이거, 이거 갑니다. 오케이. 다 거주고, 이거 다 거준 거를 이제 반각이 들어갔으니까. 오케이.
이렇게 가까이서 쏘는데도 되게 세죠? 예, 연패? 크립에서 연패 무조건 끊기죠. <laughs> 이, 이거 빼고 자르반이랑 팔렙에 트린다미어 넣으면은 구대 장군이 되죠. 어, 잠깐만. 뒤, 설마? 야, 뒤집게 나오니?
Nope.
아, 돈이네. 돈이네요. 까비. 선봉대 받아주고 트린다미어? 어? 오케이. 야, 총검도 나왔어. 총검. 총검도 나왔거든요? 어, 좋은데 지금? 이 성배 주면 되겠다 얘한테. 자, 대장군 세트입니다. 야, 나오지도 않고 이겼네. <laughs> 세트 그 없이 이겼는데? 트린다미어 하나만 줘봐. 성배 하나 넣어줄게요. 아, 선봉대로 오른 써도 되겠다. 근데 어차피 이거 트린다미어 나오면은 이거 빼야 돼요. 예, 삼성배지만은 괜찮아요. 오케이, 세트가 찍어버리지. <laughs> 어, 자, 야야야. 오, 야, 이거 피 왜 이렇게 많이 차? 성배 총검이라서? 야, 삼성배라서 이거 와, 아니 풀피가 돼버리네? <laughs> 일단은 이거 오른으로 올릴게요. 어, 나왔다. 지금 어차피 이거 구대 장군을 어차피 받아야 돼가지고 오른을 못 써요 어차피. 야, 나왔는데 다? 오, 자, 어? 아지르, 아지르 좋다. 스토리상 지는 거예요. 예, 당황하지 마세요. 나까지 당황할 것 같으니까 당황하지 마세요. <laughs> 아, 잠깐만. 아니, 로켓펀. <laughs> 야, 니코 한 방 떴어. <laughs> 야, 니코 한 방에 갔어. 와, 여기에서 여기까지 쏘는데 거리가 되게 짧거든요? 거리 짧은데 니코 한 방 떴거든요? 와, 미쳤다. 이겼죠? 얘 죽었어요? 찍어버리지. 들어가시고요. 어? 사미라 나왔다. 구대장군. 야, 수은주자 사미라. 학살자 받고. 아, 이거 <laughs> 씨 니코 집을라 했는데 괜찮아요.
오케이. 야, 가자. 오케이. 지금 이거 길을 다 막아놔가지고. 오케이. <laughs> 야, 야, 탈론 그냥 선체로 죽어버린. 이렇게 됐습니다. 예. 오케이. 찍어버리지. 오케이. 나이스. 아니, 학살자 올라프를 빼고 파이크 넣을 거거든요. 파이크 나오면은 암살자 받을 거라서 이렇게 가자. 오케이. 여기 지금 뒷라인 꽉 차가지고 올 수가 없어요. 그냥 여기까지 니달리까지 도달을 할 수가 없습니다. 이 니달리 이제 날리면은 잔나 한방은 아니지만은 개세다. 예. 선체로 아무거나 <laughs> 이제 뭐 하는 거야? 들어가지고요. 트린다미 붙었고, 아이, 사미라 했을 걸 그랬다. <laughs> 여기까지만 하고 트린다미어도 역, 였다가 놔야겠다. <laughs> 뭐, 여기까지 도달을 하려면은 모래병사 두 마리에 아지르까지 뚫어야 되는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예. 오케이. 모르가나 한방 컷. 오케이, 나이스. 이거를 성배를 가자. 삼성배. 이쁘다. 템, 템 개 이쁘다. 삼성배. 오케이. 안 뜨네. 예, 일, 일로 옮겼는데 이거 못 들어오거든요. 훈련봇이 지금 <laughs> 훈련봇은 안 움직이기 때문에 이거 훈련봇 못 뚫습니다. 이거. <laughs> 니달리가 구백칠십오 뎀? 주문력 삼백이십오 퍼센트예요. 그냥 이겨버렸죠. 와, 이거 사미라가 안 뜨네. 끝났어요 어차피. 내가 뭐 할 것도 없고 끝났어요 이거. 자, 이거 갑니다. 와, 너무 세다. 삼천백칠십팔? <laughs> 오, 근데 오? 와, 용발톱인데 천이백 데, 와, 용발톱인데 저렇게 데미지가 들어가? 피흡을 하는데 이거 고정댐으로 찍거든요? 오케이, 끝났다. 고정댐으로 찍어! 아, 뭐야, 고정댐 아니잖아. 어? 오케이, 연장전이라서 찍어! 오, 씨. 오, 이거 살짝 고정댐이 안 됐나 보다. 가엔, 가엔 사미라 주자. 사미라 삼성 뜨겠지? 아니, 사미라. 삼성이 아니고 가엔 사미라 주자 그랬는데 삼성 사미라라 그랬나? 사미라 삼성 뜨겠지? <laughs>
어서 덤벼.
아니 사미라가 안 뜨시나? 와, 안 뜨네? 어, 이거 왜, 왜 왼쪽으로 옮기지? 약간 이걸 끊고 약간 일로 날아가려는 그런 생각인가? 예, 그 생각 못 뚫어요 이거. 오케이. <laughs> 아, 끝났죠? 오케이, 들어가시고요. 자, 그래서 오늘은 구대 장군 덱. 근데 세트랑 이제 사미라 둘 다 대장군으로 만들고 거기 이제 삼성배까지, 그 보건무대 니달리까지. 유익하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영상은 편집 작업이 끝나는 대로 보통 낮 열두 시 언저리에 고정적으로 업로드 됩니다.